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출애굽기 마지막 본문의 말씀입니다. 올해 일월 일일 송군, 송구영신 예배 때부터 시작한 이 출애굽기 강해가 오늘로 서른여섯 번째 설교로 이렇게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기 말씀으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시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어, 지난 주일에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예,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다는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범죄한 백성들을 일부 칼로 징벌했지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 관계는 다시 회복되기 어려울 만큼 크게 깨어졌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생명책에 기록된 자기 이름까지 걸며 이 백성들을 용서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셨고 모세에게 이 백성을 이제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또 그 가나안 땅의 거민들을 다 내쫓아 주시겠다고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왠지 분위기가 싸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삼 절에서 하나님이 나는 너희와 같이 안 가겠다고 하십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고 모세와 백성은 큰 슬픔과 낙심에 빠집니다. 하나님이 함께 가지 않으시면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는 성공과 번영이 세상적으로는 아무리 대단한 것이어도 그것이 진짜 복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우리는 아무리 고달프고 가진 것이 없어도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우리 한번 따라 할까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모세가 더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같이 가셔야 합니다. 부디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여겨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같이 가시기로 마음을 돌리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죄로 인해 깨어졌을 때 한 사람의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모세의 중보기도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사람의 그 원수된 관계를 화목해 바꾸시는 그런 완전한 중보 사역을 예표하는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깨어질 뻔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 관계는 다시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 시내산에서의 언약식을 드디어 마칩니다. 여러분, 사람의 결혼식도 일종의 언약식이죠. 예, 어제도 예, 우리 교회 한 성도님 가정의 결혼식 예, 주례를 했었는데, 여러분, 이 결혼식, 이 결혼 언약식이 끝나면 맨 마지막 순서에 뭘 합니까? 사진을 찍습니까? 아, 밥을 먹는다. <laughs> 예. 그게 아니죠. 행진을 하죠. 행진. 신랑 신부 행진, 뭐 출발, 이렇게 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사십 장은 바로 이 언약식의 끝에 행진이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 제목을 하나님의 백성 출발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가 출발하는 것과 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식을 마치고 출발하는 것은 너무나 닮은 점이 있습니다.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는 그동안 따로 살았고 또 따로 들어왔지만 언약식을 한 후에는 이제 한 몸이 되어서 서로 손을 꼭 잡고 같이 출발을 하죠. 이 시내산 언약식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이 시내산 언약식을 통해 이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 안에 계시고 그들이 하나님 안에 있어 가나안 땅을 향해 함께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이 하나됨, 하나님과 그 백성이 한 몸으로 출발하게 된 것을 이 성경이 말씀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이 출애굽기 사십 장 말씀은 하나님과 그 백성의 하나된 출발을 세 가지 징표로 말씀합니다. 첫째는 성막을 완성하게 하신 것, 그리고 제사장 직분을 세우신 것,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을 보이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성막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결혼한 신랑 신부는 반드시 같이 살 신혼집을 마련하죠. 예, 크고 화려한 집이면 더 좋겠지만 단칸방 새집이라도, 예, 반딧불 초가집이라도 신혼집은 반드시 마련합니다. 이 집이 결혼 생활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신랑 신부는 함께 먹고 자고 쉬며 만나고 대화하며 행복을 누릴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교제하며 도움을 구하고 받는 이 신앙생활의 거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바로 성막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막은 이제 시내산을 떠나 이 언약식을 마치고 가나안을 향해 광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거점인지 모릅니다. 이 성막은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구심점이며 신앙생활의 중심점이었습니다. 이곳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도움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처럼 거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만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앙생활의 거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바다에 떠 있는 배, 우리 영도 앞바다에 가면 흰여울마을, 뭐 감천 앞바다에 보면 바다에 큰 배들이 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냥 망망대해에 그냥 배가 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지만 그 배는 닻을, 앵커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 망망대해로 표류하지 않고 중심을 잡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 세상에 표류하지 않으려면 교회에 닻을 내리고 있어야 합니다. 물론 교회는 완벽, 완벽한 교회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거나 최고의 교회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아마 가장 완벽한 교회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여러분 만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 사랑이, 교회를 향한 사랑이 바로 그 영혼의 닻줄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의 질서와 권위에 순복하며 교회가 이끄는 그 신앙 교육을 잘 받고 내게 붙여주신 형제 자매들을 섬기며 또 약하고 아픈 이들을 돌아보고 교회와 함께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는 신, 세상에 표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은 시내산을 떠나기 전에 이 성막을 완성합니다. 그 성막 설계도가 이십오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이어졌죠. 우리가 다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성막 제작은 삼십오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삼십구 장 끝에 이 성막이 완성되죠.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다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모세가 백성들과 함께 이 성막을 봉헌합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십칠 절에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했고, 그 뒤에 그 자세한 내용이 쭉 이어지다가 삼십삼 절에서 끝이 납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이렇게 성막 건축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성된 성막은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 아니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곳 어디에든 설치가 되는 이동식 장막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 이 성막은 어찌 보면 매우 불편하고 볼품이 없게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방 종교의 그 화려한 신전들과 비교하면 성막은 정말 작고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딱 그 모습만 봐도 제일 겉에는 해달의 가죽으로 그 제일 바깥 부분을 덮었기 때문에 거무죽죽하죠. 뭐 예쁠 것이 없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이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약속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막은 하나님 자신을 위한 집이 아니라 우리 사람을 위한 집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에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막은 애초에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인간을 위해 만들어진 하나님의 배려였습니다. 어떤 배려입니까? 내 백성이 있는 곳이 어디이든 그곳에 내가 함께 하겠다며 그 백성의 가장 낮은 자리로 찾아오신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네가 어디를 가든지, 그곳이 학교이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병실이든 심지어 감옥이든, 네가 홀로 아파하고 고민하고 눈물 흘리는 그 창고 같은 방이든, 그곳에서 내가 너를 만나고 너의 기도를 듣고 너를 도와주겠다고 하시는 온 우주의 창조자 하나님의 약속이며 의지이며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막을 통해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은 그 백성과의 한 몸의 출발을 위해 제사장 직분을 세워주셨습니다. 사십 장 십이 절부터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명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언약식을 마치고 가나안을 향하는 자기 백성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제사장 직분을 세우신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제사장은 구약시대 하나님과 그 백성을 이어주는 중보의 직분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제 속성이 여전히 살아있는 우리 인간이 함께 한다는 것은 사실 절대로 섞으면 안 되는 화학물질을 같이 두는 것처럼 굉장히 위험하고 가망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내가 길에서 이 백성을 진멸할까 염려가 되어서 함께 가지 않으시겠다고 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 문제를 위한 대책으로 하나님은 제사장 직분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인간이 언약 관계 안에서 함께 출발하도록 마련해 주신 너무나 선물 같은 대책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 직분은 신약에 와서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되죠. 그것은 왜 하필 아론과 그 아들들이냐는 것입니다. 왜 레위 지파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론은 알다시피 출애굽 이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빠질 때에 제대로 지도하기는커녕 오히려 금송아지를 만드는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인물입니다.
물론 어쩔 수 없는 정황은 인정이 되지만 아론 때문에 하나님과 이 백성의 언약 관계가 깨어질 뻔했고 무려 삼천 명의 목숨을 잃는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니 누구보다 지도자로서 죄가 크고 마땅히 처벌받아야 할 사람인데 어떻게 그를 초대 제사장, 아니 대제사장으로 세우신다는 것입니까? 또 레위 지파는 어떻습니까? 물론 레위 지파가 이 금송아지 사건에서 하나님의 분노를 대신해서 그 백성들 중 적극 가담자 삼천 명을 칼로 처벌하는 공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 가문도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면 굉장히 큰 잘못을 행하죠. 창세기 삼십사 장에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이 레위가 그 형인 시므온과 함께 세겜성에서 자기 여동생 디나를 욕보인 것에 대한 복수로 그 세겜성 남자들을 전부 칼로 죽이는 엄청난 만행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거의 분노 조절 장애급의 악행을 벌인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 야곱은 죽기 전에 이 레위의 후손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유언을 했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실제로 훗날에 하나님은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중에 흩으십니다. 그런데 그 흩으신 이유가 이스라엘 각 지파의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성전을 관리하며 백성의 예배를 인도하는 역할로 섬기라고 흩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허물 많은 레위 지파를 하나님 가장 가까이에 두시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직분으로 섬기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아론은 그 중에서도 매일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며 인도하는 가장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게 하신 것입니다. 그의 아들과 손자들에게도 대대로 제사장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지난주 화정부 목사님의 그 표현대로 하나님의 어떤 유머 코드가 아닌지, 정말 하나님의 아이러니이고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여러분, 신약에 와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죠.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잡으러 다니던 이 바울을 불러 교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도자요 순교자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저런 사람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는데 우리가 못 되겠냐라는 모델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아이러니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가끔 하나님께서 나를 목사로 <laughs> 부르지 않으셨으면 나는 지금쯤 어떤 성도가 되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목사는 뭐 직분자는커녕 제대로 신앙생활도 못했을 것이 틀림이 없다. 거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목사니까 기도해야 하고 성경 봐야 하고 평생 절제하며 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복이다. 정말 부족하고 게으르고 연약한 사람을 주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당신의 종으로 부르셨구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다른 모든 목사님들도 다 그렇다는 말은 아닙니다. 예, 훌륭한 목사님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어떤 목회자이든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의 이 원리가 목회자에게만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라고 했죠. 즉 우리가 다 하나님의 긍휼과 부르심이 아니었으면 전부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로 갔을 것인데 지금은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이렇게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선교사로 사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목회자이든 아니든 이 세상 속에서 제사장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아 사는 것입니다. 아멘. 예. 세 번째로 하나님과 그 백성의 하나됨을 보여주는 증거는 바로 하나님 자신이었습니다. 여러분, 결혼식을 마치고 신랑 신부가 부부가 된 것을 증명하는 가장 중요한 증표가 무엇입니까? 결혼 서약서입니까? 결혼식 때 찍은 사진입니까? 아니면 뭐 하객들의 선물입니까? 물론 그런 것들도 결혼을 증명하겠지만 내가 진짜 결혼했구나를 알게 해주는 가장 확실한 증표는 바로 나와 같이 살기 시작한 내 배우자입니다.
이제는 가끔 만나 데이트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한 집에서 함께 사는 거예요. 눈을 떠보니 옆에 자고 있어요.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함께 갑니다. 아내의 삶이 내 삶이고 남편의 행복이 나의 행복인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예, 아멘 소리가 좀 떨떠름한데, 예, 정말 나와 함께 사는 이 사람을 보면 내가 결혼했구나, 이걸 느끼는 것이죠. 시내산을 떠나 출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는 실제적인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의 맨 마지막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을 펼쳐서 한번 보실까요? 삼십삼 절 하반절, 하반절부터입니다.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자, 삼십육 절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똑똑히 보았더라. 끝. 출애굽기 끝. 여러분, 하나님과 그 백성이 완전히 하나 되어 행진을 시작하는 이 그림을 출애굽기는 보여주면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증거는 바로 구름이었습니다. 이 구름은 자연현상의 구름이 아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나타내는 구름입니다. 쉐카이나라고 하죠. 이 구름은 항상 성막 위에 기둥처럼 서 있었는데 더 정확히는 언약궤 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구름으로 내가 지금 너희와 함께 있다는 것을 누구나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구름으로 백성들의 가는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백성들이 떠날 길을 준비했고, 구름이 멈추는 곳에 성막을 설치하고 백성들은 그 주위로 자기들의 장막을 펼쳤습니다. 한편 백성들은 이 구름 속에서 불기둥이 있다는 것을 밤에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할 뿐만 아니라 자기 백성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나타내는 이미지입니다. 낮에는 광야의 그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밤에는 추위와 사막, 사방의 그 짐승들로부터 자기 백성들을 지켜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모든 길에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학습, 입교, 세례 받으신 분들도 절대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목자가 되셔서 여러분 평생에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먼저 믿은 성도님들도 이것을 굳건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아직 믿음을 갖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것임을 보고 믿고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의 맨 마지막 장에서 자기 백성과 함께 행진을 시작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 출발하십니다. 도저히 함께 할 수 없는 죄인들이었지만 여러 표징을 통해 그 함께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낮고 낮은 우리의 자리에 성막으로 거처를 삼으셨고 제사장 직분을 세워 중보와 소통을 하게 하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밤낮 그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가 담대하게 기쁘게 찬송하며 걸어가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믿음의 길을 힘차게 내디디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